박원순의 동지 여러분, 강난희입니다. 우리 모두 끝이 없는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는 힘겨운 시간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도 저희 가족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셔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사십 년 전 박원순은 저와의 첫 만남에서 세상에 얽혀있는 매듭을 풀겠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이 글을 쓰는 지금 이 순간, 앞으로 남은 시간들까지 박원순은 나의 남편이자 나의 동지입니다. 박원순은 제 목숨이 다하는 순간까지도 나의 동지입니다. 사십 년을 굽이굽이 강이 되어 함께 흘러오면서 한 굽이 한 굽이마다 남편 박원순은 수많은 동지들을 만나서 뜻을 함께하고 함께 꿈을 꾸고 꿈을 실현시켜 오는 것을 저는 옆에서 한결같이 지켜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박 기사의 입장문을 본 후 저희 가족은 큰 슬픔 가운데 있습니다. 입장문 내용 중에 인권위의 성희롱 판결을 받아들이고 박원순의 공과 과를 구분하고 완전한 인간은 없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아직 진실은 밝혀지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의 남편 박원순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나의 남편 박원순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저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박원순의 삶을 믿고 끝까지 신뢰합니다. 사십 년을 지켜본 내가 아는 박원순의 정신의 본질은 도덕성입니다. 도덕성의 토대 위에 박원순은 세상을 거침없이 변화시켜 왔습니다. 저와 우리 가족은 박원순의 도덕성을 믿고 회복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박원순 추모에 있어서는 근간이 되고, 이러한 추모를 통해 우리는 박원순과 함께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의 꿈을 이어갈 것입니다. 박원순의 평생 동지 여러분, 지금까지 박원순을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힘겨운 시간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저는 호흡을 가다듬고 신발끈을 동여매고 천천히 무엇을 어떻게 해야 그를 끝내 지킬 수 있을지 온 마음을 다해 고민할 것입니다. 고민하며 행동할 것입니다. 동지 여러분도 잘 해나가실 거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 강난희 드림. 다음 장에 첨부된 편지는 인권위 판결 발표 전 제가 안타깝고 간절한 마음으로 직접 인권위에 제출했던 탄원서입니다.
존경하는 인권위원장님, 인권위원 여러분께 지난 여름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고 신뢰하던 우리 가족이 한순간 파괴되어 산산이 흩어졌습니다. 남편의 부재, 아빠의 부재. 그날 이후 시간은 정지되어 어제도 없고 오늘도 내일도 없어 흘러가지 않습니다. 저희는 죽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법원의 무참한 판결 앞에 저희는 또다시 무너져 내리고 암흑 속에 갇혔습니다. 나의 남편 박원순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나의 남편 박원순은 평생을 온전히 인권과 공익을 위해 자신을 바친 사람입니다. 여성의 인권에 주춧돌을 놓은 분입니다. 인권의 역사를 함께 써오신 인권위원 여러분, 나의 남편 박원순의 인권을 존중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어느 날까지도 책 한 켠에 힘없는 소수자들을 위한 삶을 살겠다고 또다시 다짐을 했던 나의 남편 박원순입니다. 강난희 드림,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이일.